자, 오늘 할 게임은 Cursed Digicam이라는 게임이고요. 저주받은 카메라라는 뜻입니다. 어,
ブランコ一人でできるようになったんだよ。見せてあげる。じゃあ、からブランコまでどっちが早いか競争ね。
그네? 그네를 보여준다고?
よーい。
얼마 전 근처의 공원에서 딸이 죽었다. 어? 아, 그 이후로 잠을 잘 수 없다. 그 아이가 날 괴롭게 한다. 끊임없이. 어, 괴롭힌다고? 그 아이가 아직 이 세상을 떠돌고 있다. 해방시켜줘야 한다. 그 아이는 이제 없으니까. 고인 성불 방법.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찾아보다가 어떤 사이트를 발견했다. 어? 오? 오? 무슨 사이트지? 어, 이 웹사이트를 사용하면 죽은 사람을 성불시킬 수 있다고 한다. 오, 되게 퀄리티 좋다. 이 웹사이트가 다크웹인가? 사이트에서 영매사가 만든 카메라로 세상을 떠난 사람들의 사진을 찍어서 열다섯 장 업로드하면 성불시킬 수 있다. 아, 그리고 업로드 후에는 그 사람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을 수 있다 라고 설명 적혀 있었다. 수상한 이야기지만 이 방법뿐이다. 다행히도 영매사가 만들었다는 특별한 카메라를 구할 수 있었다. 오, 어? 안 보이는데? 뭐야 뭐야. 그래픽은 뭐 나쁘지 않은데? 오, 와, 조금 무서운데? 미치겠는데? <laughs> 이거 뭐야? 무슨 강아지 캐릭터가 있었네? 일단 뭐가 없으니까 나가볼까요? 어? 못 나간다. 어? 어떻게 나오지? 스페이스바, 카메라 조준. 아, 왼쪽 마우스 촬영. 오? 와! 한 장 찍었고요. 아, 이런 식으로. 아, 닫기. 오.
어, 뭐, 뭐. 오, 전화 온다. 여기도? 여기 아니겠지? 어, 뭐야?
お父さん、電話かけてごめんなさい。
어?
いつ帰ってくるの？
어디야, 어디야?
あのね、頭が少し痛いの。
어? 난 딸을 낳은 적이 없는데?
もう帰ってくる？
어, 난 아이가 없는데?
わかった。
일단 아, 알겠어요. 삼이일공? 뭔가 암호 같죠? 삼이일공? 오, 뭐야. 오! 아이를 이제 열세 장만 더 찍으면 되는 거지? 여기도 있나? 육오육공? 육공, 육공육오, 육공육오? 뭐야? 어? 여기 왜 나무가 베어져 있지? 어? 어, 안고 있어. 닫기. 일 칠공이.
小学校からのお知らせです。
초등학교에서 알려드립니다.
最近、子供の行方不明者が 出ています。
아이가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
夜遅くの外 出は危 険ですので、早めの帰宅をお願いします。
늦은 밤에 외출하는 걸 위험하니. 어... 그럼 몇 장 찍었죠? 세 장? 세 장 찍었습니다. 뭐야, 왜 물이 왜 틀어지지? 일단은 어, 그래, 어, 뭐야? 어, 애기들이 있네? 오, 애기들 안녕? 오! 잠깐만, 잠깐만. 아, 뭐 저러는데? 애기들아, 빨리 집 가. 뭐야, 이거? 어? 어씨. 얘들아, 집 들어가래.
私の名前はミチ カです。
어, 뭐야, 미치카.
お父さんが大好きです。
자, 아, 잠만, 잠만.
私はよくお父さんと近所の公園に行っていまし た。
이런 걸 방송에 내보내?
でも、最近はお父さんが忙しくて行けていません。次はいつ公園に一緒に行けるのでしょうか。
아, 아, 여기서 뭐해? 나와. 한참 참았잖아. 어, 아, 딸이 왜 그럴까? 여섯 장입니다. 오, 아, 왜 그래? 아, 아, 왜 그럴까? 아, 어? 아, 잠시만. 아, 이러지 말자. 아, 아, 진짜. 아, 왜 그래? 찍긴 찍어야 되는 거잖아. 어, 뭐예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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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미치겠어요. 무섭거든요? 뭐야, 뭐야. 야, 뭔 소리야? 어? 이거 뭐 물에, 물에 빠진 소리가 나는데? 뭐야, 저거? 뭐야? 이 개가 있어. 아, 저거 조심해야 돼. 아, 아, 잠시만, 잠시만. 아, 뭐예요? 아, 이게 미끄럼틀을 탈 수가 있네? 이거 올라가서 봐야 되나? 아, 그러네. 나 몇 장 남았니? 다섯 장 남았네? 얘, 얘 왜 이래? 아, 아, 여기 있었구나. 그 다음에는? 어, 뭐야.
年生の女子が行方不明となっていることが分かりました。
일 학년 여학생이 실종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
昨日午後はちじごろ、
어제 오후 여덟 시 정도.
行方が
아, 실종됐구나. 아니, 내 딸인가? <laughs> 아니면 따로 실종이 된 건가? 왜, 왜 이래? 아, 여기 뭔가 이상해. 이거 살인마 집인가 봐. 실종, 그러니까 여학생 납치하는 납치범 집인가 봐. 아, 아, 왜 그래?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왜 이래, 왜 이래? 아, 잠시만. 아니, 물, 물 찬다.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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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, 물 차는데? 아니, 야, 야. 뭐, 뭐. 어. 일단 악몽. 지금 몇 개지? 열두 장인가? 세 장 남았네? 어? 잠시만. 야, 이거 어떻게 찍으라고? 이거 어떻게 찍으라고? 아. 자, 찍었고. 아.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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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새끼. 아, 씨. 아, 잠만. 아, 너 어디 갔어? 야. 아, 나 몇 장 찍었니? 두 장 남았네? 어? 어? 어디서 찍어야 돼, 그러면? 어, 그냥 찍으면 되구나. 뭐야, 뭐야. 왜 이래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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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다 찍었나? 한 장 남았다. 아, 찾았다. 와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빨리 가, 빨리 가. 빨리 가. 와, 좋다, 좋다. 아, 다 했다.
환영, 최강상징 선물관. 사랑하는 사람의 사진을 선택해주세요. 사진은 사망 후 십삼 일 이내인 것으로 제한. 일단은 이거 하나. 어, 자동 선택 있네. 아, 업로드. 업로드 했습니다. 뭐야? 뭐야? 어? 뭐야? 왜 이래, 왜 이래? 뭐야? 야, 뭐 쫓기고 있는데? 내 딸이? 어? 왜 이래? 어? 어? 야, 뭐야? 잠시만. 아, 개빡쳤나봐. 성불시키려고 하니까. 나 쓰레기 좀 버려라. 왜 이래? 거머리가 너무 많아. 어? 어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좀 찾아봐야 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? 열린다. 여기 있네. 어? 아, 그만해. 어허, 어허. 그만. 어? 아, 여기 있구나. 아, 왜 그래, 나한테. 이거 뭔 소리야? 어? 왜 이래, 왜 이래? 어, 어? 아, 잠시만. 아, 왜 그러세요? 아, 어, 어, 왜 이래? 아, 씨. 어, 깜짝이야. 깜짝이야. 아, 왜 이래, 왜 이래? 아, 왜 이래? 아, 사진 찍어야 되구나.
어? 왜 이래, 왜 이래. 잠시만요. 그만, 그만. 어? 그만. 어디야? 어허, 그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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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씨. 아씨. 에헤이. 그만하세요. 야, 카메라를 켜고 있어야겠다. 발소리 들린다. 카메라를 켜고 있어야겠구나. 깜짝이야, 뭔 소리야. 아니, 뭔 소리야. 어, 뭐야. 이거 미친놈 아니야, 저거. 어, 뭐, 뭐. 어디야? 어, 전기톱 진짜 너무 무서운데? 왜, 왜 이래, 왜 이래? 아유. 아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아. 아씨. 뭐야? 어, 뭐야? 뭐야? 왜 이래? 어? 어? 뭐야? 어? 가면이다. 볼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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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니, 뭐야? 어? 아, 딸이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구나. 일단 카메라 못 들고요. 뭐야, 뭐야? 어? 왜 이래, 왜 이래? 어? 딸 사진 업로드. 어? 아, 사진 부족하다고? 업로드. 어? 어? 어?
왜 이래, 왜 이래? 뭐예요? 뭐야? 어? 에? 뭐야? 우리 집인데? 어? 사진은 사망 후 십삼 일 이내의 것으로 제한. 뭐지? 어? 미츠카, 괜찮아?
おい、大丈夫か？見つか。
어?
見つか。
아.
見つか。
어? 어, 뭐야? 야, 누가 문 여는데? 어, 뭐야? 어? 이 아이를 찾습니다. 코우단 마나미. 뭐야, 내, 미츠카잖아, 내 딸은. 얘, 얜 누구야? 뭐야? 어, 뭐야? 오, 여보세요?
お父さん、電話かけてごめんなさい。
어? 어?
いつ帰ってくるの？
뭐야?
あのね、頭が少し痛いの。
응?
もう帰ってくる？
아, 왜 그래?
だった。
아, 진짜 소름 끼치게 하네, 사람. 어? 내가 살인자야? 설마? 아니지? 아이. 어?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오잖아. 뭐야, 저거. 왜 저래? 왜 저래? 그냥 찍어봐. 아, 안 돼. 아무것도 안 눌려. 어, 왜 저래? 어? 뭐야?
三つか。
미츠카?
이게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와. 어? 일, 일, 공. 경찰.
あ、あの、お父さんが、
아. 어?
幸田まなみちゃんを殺しました。
어? 와. 진짜 개소름 돋았어. 끝난 거야? 뭐야, 도망가? 이걸 도망가? 뭐야? 와.